안녕하세요. 드럼은 정말 우연한 기회에 시작했는데요. 음, 원래 제가 중국 드라마를 <laughs> 너무 좋아해서 중국 드라마를 좀 보다가 그 드라마 오에스티에 또 빠져서 한동안 듣다가 그 오에스티를 또 듣다 보니까 그 속에서 또 그 드럼 사운드가 또 귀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한번 쳐보고 싶어서 사실은 그게 제일 처음 기계가, 계기가 되었고, 그걸 또 치다 보니까 지금 한 삼 년째 정도 됐거든요. 음, 그래도 여전히, 어, 토요일 열두 시면 제가 레슨 받는 날인데요. 그날이 제일 기다려집니다. 음. 근데 제가 전자드럼만 사실 쳐봤거든요. 근데 리얼 드럼이라 그래서 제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리얼 드럼 지금 이 주 연습하고 <laughs> 저 왔습니다. 저 와서, 어, 좀 걱정은 좀 됩니다만 간만에 좀 노력했던 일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. 어, 삶의 낙이에요. 요즘은 정말 재밌고요. 일단은 첫 번째로 나한테도 내 선생님이 계신다라는 게 그게 너무 좋고, 두 번째로는 드럼은 치면 칠수록 어려운 것 같아요. 정말 창의적인 악기인 것 같고, 음, 몰입하기도 좋고 정말 치는 순간에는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고, 어, 요즘 저의 가장 큰 즐거움이고 제가 즐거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개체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, 어, 지금은 드럼인 것 같아요.
사랑이었다. 별거 없던 내 하루에 빛이 돼준 단 한 사람, 나보다 나를 더 아껴주던 너를 그땐 왜 몰랐을까? 행복이었다. 다시는 없을 것 같던 잠시나마 행복했었다. 다른 사람 곁에 있는 널 생각해 본 적 없지만 이젠 너를 보내줘야 할 것 같아. 내가 아니라도 눈부시게 사랑받았을 너라서 그 소중한 시간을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웠어. 예쁘고 아름다웠던 너의 그날에 함께했던 그 모든 순간이 행복했어. 내 전부였다. 무엇도 바꿀 수 없던 우리라서 행복했었다. 다른 누구라도 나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서 이젠 나를 잊고 행복하게 살아. 내가 아니라도 눈부시게 사랑받았을 너라서 그 소중한 시간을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웠어. 예쁘고 아름다웠던 너의 그날에 함께했던 그 모든 순간이 행복했어. 어두웠던 내 하루에 빛이 되어주던 그날들을 어떻게 잊고 살아. 과분했던 너라는 사람을 만나 누구보다 사랑했었다. 내가 아니었다면 눈부시게 사랑받았을 너란 걸 이 세상에 누구보다 더 잘 알아서 미안했어. 너와 함께한 날들이 더 말할 게 있을까. 행복한 기억만 가져갈게.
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떠세요?
실수한 게 좀 있기는 했는데요.
네.
그래도 끝나니까 되게 후련합니다. 네, 끝나니까 되게 후련합니다.
<laughs>
근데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.
근데 어, 잘 치셔서 소리가 좋은 겁니다.
어, 아닙니다.
네. 일단은 너무 감사하게 잘 보고 들었고요.
네.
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여기 룩스드럼 여기를 이제 오래 알아가지고 알아서 더 그런 것 같긴 한데
네.
뭔가 좀 이렇게 약간 감동이 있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예, 왜 그러냐면은 제가 알기로 이 룩스드럼 여기 연철호 원장님이 대한민국에서 거의 전자드럼으로 드럼 교육을 하는 일, 저희 일 호 아니면 이 호일 거예요.
음. 네네네.
제가 아는 바로는 일 호인데, 근데 이게 요즘은 좀 나아졌지만 진짜 초반에는 진짜 연철호 원장님이 처음 하셨을 때는 드럼을 어떻게 전자드럼으로 배우냐라는 얘기가 되게 팽배하던 시절이었거든요.
네. 네네.
그래서 그렇게 배우면 다 망한다. 그 드럼은 악기는 그렇게 배우는 게 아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런 게 중론이던 시절에 개척자처럼 나타나셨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알기로는 되게 많이들 오셨다가 떠난 분도 있고, 또 이제 뭐 전자드럼으로도 충분히 드럼을 충분히 잘 칠 수 있고 좋은 교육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말은 하지만, 그건 네가 전자드럼으로 가르치니까 네가 하는 말 아니냐, 어, 다른 사람 다 그렇게 얘기 안 하던데 라고 이제 그 반대 급부가 항상 있었고 아마 지금도 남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그 지원자님께서 그 어떤 결과물을 자 봐라 라고 하면서 결과물을 보여주신 것 같아가지고 초반부터 사실은 계속 뭔가 이렇게 머리가 좀 쭈뼛쭈뼛 쓰면서 닭살이 좀 돋으면서
네. 음. 네네. 네. 네. 음. 고맙습니다.
예, 그게 참 만감이 교차하면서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, 사실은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
똑같은 얘기를 제가 하려고 했는데 사실 저도 이 얘기를 들었거든요. 원래 그 어쿠스틱으로 하신 게 아니라 전자드럼에서 계속 하시다가 처음으로 이제 어, 어쿠스틱을 예, 했는데 그거를 정말로 그냥 보여주신 것 같아요.
네. 저 이 주 동안 연습했습니다. 이어드럼.
그러니까 전자드럼을 쳐도 어쿠스틱으로 잘 연주할 수 있다 라는 걸 보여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.
네. 음. 네.
그리고 아까 그 잠깐 육연음 나왔을 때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연습 엄청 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그, 그 육연음이 단순히 그냥 여섯 개가 돌아가는 개념이 아니라 이 거기서 약간 그 파도가 있거든요.
맞아요.
이게 크레센도랑 이 디크레센도가 잘 이게 돼야 되는 건데 와, 거기서 그냥 한 방을 보여주셨어요. 사실 그래서 그 뒤에 연주는 사실 어, 실수를 하셨겠지만 전혀 그게 들리지가
맞습니다.
어, 다행입니다.
않았어요. 예. 단 한 가지 제가 어, 앞으로 이제 연습하실 때 연주하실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어, 그 심벌을 치실 때도 그 육연음 치시는 것처럼 강약이 어느 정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 음, 네, 네, 네.
왜냐하면은 물론 이게 깨트리는 소리지만 거기서도 샘여림이라는 게 존재를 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조금 신경을 쓰셔서 연주를 하시면 훨씬 더 지금보다 더 멋있는 연주, 감동을 주는 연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음, 네, 네. 네. 감사합니다.
앞으로 너무 더 열심히 하시면 정말 좋은 드러밍 하실 걸로 믿습니다.
고맙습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연습한 대로 그래도 중요한 부분 잘 한 것 같아서 틀린 건 뭐 긴장해서 틀린 거라고 생각하고요. 아, 그래도 즐거운 경험이었어요. 처음엔 가볍게 생각했지만 이게 하다 하다 보면 음, 저 자신한테도 되게 중요한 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 도전하는 게 멋있잖아요.
네.
제가 전문 분야는 아니지만 그래도 새로운 분야 이렇게 도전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즐겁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오늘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